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안녕하세요. 예, 평안한 예, 추석 명절 예, 보내셨나요? 예, 맛있는 음식들도 많이 드셨죠? 예, 저도 명절 때 음식을 맛있는 걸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지금 체중 조절을 해야 되는데 살이 더 찐 것 같습니다. 아직 예, 이틀의 연휴가 또 남아 있는데요. 또 남은 이틀간 또 평안한 안식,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는 예, 이틀 또 보내시기를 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예, 야고보서 예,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사실 야고보서는 우리가 예, 팔월 달에 다시 세움 부흥회 예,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세, 세밀하게 살펴봤던 예, 본문입니다. 오늘은 다음 세대 예배의 본문으로서 이 본문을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야고보서 중에 오늘 본문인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성도들의 올바른 언어 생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올바른 언어 사용이 얼마나 중요하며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언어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다시피 야고보서는 그 어떤 서신서보다 구원받은 성도가 삶 속에서 행해야 되는 교훈에 대해서 많이 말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야고보서를 읽으면서 구원받은 성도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날 듣고 있지만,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야고보서는 누군가를 대상으로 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성경 속에서 말하는 야고보서의 일 차 수신자들이 누구인지 먼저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읽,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렇게 야고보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차적인 수신자가 누구인지를 일 장 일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 이 사람들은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요? 일단은 열두 지파, 이렇게 명확하게 지칭이 되는 걸 봐서는 유대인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을 대상으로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흩어져 있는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열두 지파 유대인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흩어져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본격화된 유대인들의 박해를 피해서 로마 제국의 다양한 곳으로 흩어져서 정착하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이 성경을 기록한 것입니다. 각자 흩어져서 정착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사도들의 체계적인 가르침을 받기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전에 가졌던, 그리스도인 되기 이전에 가졌던 유대주의적인 율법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그런 습관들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의 형식적인 종교인들과 같이 참된 신앙의 실천 이런 것 없이 그냥 말로만 경건을 부르짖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들은 그리스도인, 즉 복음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진리 또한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강조하긴 하지만 실천적인 행동 없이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하는 약간 어정쩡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야고보는 율법에 얽매이지 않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믿음을 이 땅에 보여주면서 살아가는 실천을 강조하는 야고보서를 지금 흩어져 생활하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로 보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숙한 신앙생활 가운데에서 특별히 올바른 신앙, 언어 생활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본문인 삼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방금 읽은 삼 장 이 절 말씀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봐야 하는 것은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권면의 편지를 쓰는 야고보 자신도 예외로 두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실수가 많은데 특별히 말에 있어서 실수가 없는 사람이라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은 굉장히 모순적인 말입니다. 우리 모두는 실수가 많은 사람인데 특별히 말에 있어서 실수가 없다면 온전한 사람이다. 사실 이 야고보의 이, 이 말에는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걸까요? 혹은 뭐 사, 사, 실수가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걸까요? 네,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단 하나도 없다라는 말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삼 장 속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말하면서 처음부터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을 말하며 자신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말에 실수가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모든 사람은 말에 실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예, 말에 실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말씀을 듣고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 모든 분들도 실수가 있습니다. 예, 예외는 없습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죄의 보편성과 사실 일맥상통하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말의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서 야고보 사도는 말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에 실수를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역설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토록 말, 즉 언어 생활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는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삼 절과 사 절 말씀 속에서 야고보 사도는 두 가지 예시를 들어서 말이 중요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삼 절 말씀 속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한번 눈으로 말씀 한번 좀 살펴봅시다. 삼 절 말씀에서 어떤 것을 예시로 들고 있죠? 말입니다. 말. 여기에서 말은 지금 제가 하는 이 말 언어의 언어가 아니라 동물의 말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말은 사람보다 크고 또 강하지만 코에 구멍을 뚫어서 고삐를 끼고 또 입에 재갈을 물림으로써 사람이 원하는 대로 말을 끌고 갈 수 있습니다. 크고 힘이 넘치는 말이지만 입에 재갈을 물림으로써 사람이 말을 순종하도록 만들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예시는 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 무엇이죠? 예, 배입니다. 배. 아무리 큰 배라도 광풍이 불어올 때 사공이 그 배를 제어할 수 있는 것은 배에 작은 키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키를 사공이 제어하면서 아무리 큰 배라도 거친 파도 속에서 그것들을 헤치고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예시는 야고보 사도가 아주 작은 부분이 큰 전체를 제어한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 사도는 오 절 말씀에서 본격적으로 자신이 이 예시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말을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아멘. 혀는 아까 이야기했던 말의 재갈과 배의 키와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서 아주 작은 예, 지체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역할은 매우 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재갈과 키와는 다르게 이 혀의 역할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작은 불이 큰 산불이 되어서 많은 나무를 태우듯이 혀도 불과 같이 온몸을 더럽히고 삶을 불사르는 아주 무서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혀가 불사르는 그 불이 너무나도 파괴적이어서 지옥불에서 나온 것이라고까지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야고보 사도는 혀, 즉 혀에서 나오는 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서 아주 작은 지체에 불과하지만, 이 혀가 작은 지체에 불과하지만 우리가 혀를 잘, 잘, 잘못되게 사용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일들은 너무나도 파괴적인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면 특별히 언어 생활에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말에 재갈에, 재갈을 물리는 것처럼 또 배로, 배를 키로 조절하, 조정하는 것처럼 우리의 혀, 즉 우리의 말도 잘 다스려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말이라는 것, 특별히 잘못된 말이 우리의 혀를 통해서 나왔을 때에 이것은 너무나도 파괴적이어서 온몸을 불사르는 아주 무서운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더 큰 문제인 것은 우리가 이 혀를 온전히 다스릴 수 없, 없다는 것에 있습니다. 지금 올바른 말에 대한 내용으로 지금 야고보서가 지금 야고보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야고보서도 그 말에 있어서 실수가 있을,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를 포함하여 그 어떤 사람도 온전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말에 있어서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고보 사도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왜 성숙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왜 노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이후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이유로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로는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말로써 주 아버지를 찬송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우리의 입은 예, 하나입니다. 근데 이 하나의 입에서 찬송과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일이 동시에 행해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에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 말이 나와야지 결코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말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믿는 성도들에게뿐만 아니라 심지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하는 그런 저주여도 사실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원래 우리가 선한 존재이기 때문에 저주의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서 죄를 용서받은 신자이기 때문에 그 용서함에 합당한 열매로서 선한 열매를 드러내기 위해서 선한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선한 마음을 가졌다면 그 선한 마음에서는 언제나 선한 말이 나와야만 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 말을 또 예, 설명하기 위해서 샘물의 예를 또 다시 들고 있습니다. 하나의 샘에서는 한 가지 물만 예, 뿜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 그리고 또 짠물과 단물이 동시에 나온다는 것은 도저히 예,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단물이 나오는 샘이라면 단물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쓴물이 나오는 샘이라면 쓴물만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말을 만들어내는 입은 바로 이런 샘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라면 그들의 입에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이 나와야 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을 저주하는 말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향한 선한 말이 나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을 죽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팔 절 말씀에서 우리의 혀는 다른 사람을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독이란 것은 중독된 이후에는 몸에 서서히 퍼지면서 중독, 중독된 사람을 점점 죽게 만듭니다. 말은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쏟아진 우리의 악한 말은 다른 사람의 마음에 비수를 꽂게 되고, 그 악한 말은 그 사람을 점점 고통스럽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언어 습관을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하는 말 중에는 분명히 잘못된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비하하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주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로 그 사람을 속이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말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이 되고 또 상처를 주고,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는 죽이는 그런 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숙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잘못된 언어는 우리 자신의 온 몸을 더럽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삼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오느니라. 육 절 말씀에서 예, 혀, 즉 말이죠. 말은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힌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수레바퀴로 표현된 말의 원어는 트로콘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원래 달리다라는 의미인 트레톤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이것은 삶이라는 수레바퀴를 달리면서 갖게 되는 여러 가지 인생의 굴곡을 의미합니다. 즉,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라는 말의 의미는 인간의 인생 속에서 일어났던 모든 것들을 불사른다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언어가 우리의 인생 내에 쌓아온 모든 선한 것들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열심히 쌓아가면서 풍성한 결실을 맺었다 하더라도 혀를 제어하는 데 실패하면 그동안 쌓아온 모든 선한 것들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을 위해서도 성숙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같은 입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저주할 수 없기 때문에 성숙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또 내 자신을 망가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성숙한 언어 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그리스도인이 성숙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일 차 수신자들인 각기 흩어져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신념이나 가치로 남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실제가 되어서 믿음을 이 땅에 보여주며 살아가기 위해서 사람이 너무나도 흔히 범할 수 있는 말에 대해서 지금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에 대한 잘못은 자신을 포함해서 모든 인간은 실수를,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권적으로 언어에 대해서 실수를 범하지, 범하지 않도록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언어의 모습은 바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매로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해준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열매를 통해서 그 나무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그리고 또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맺는 열매는 우리가 좋은 사람인지 우리가 나쁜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말은 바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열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은 성숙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특별히 성숙한 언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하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성도라는 우리의 믿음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올바른 신앙생활을, 언어 생활을 해야 할까요? 먼저는 예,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로 우리의 입을 가득 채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입에서 찬양을 하는 말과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하다면은 우리가 악한 말로 저지르는 잘못들을 점점 점점 분명히 줄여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할 때에 무엇을 말해야 하고 또 무엇을 말하지 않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적절한 말을 한다는 것은 좋은 말을 하는 것을 분명히 포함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을, 그리고 말하고 싶은 욕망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존재론적으로 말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그것을 이용하여 우리의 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성도답지 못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호시탐탐 노리고 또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이겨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우리가 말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항상 말하기 전에 우리 아래와 같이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 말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인가? 혹은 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정말 참인가? 그리고 이 말은 내가 꼭 해야 하는 말인가? 그리고 이 말은 다른 사람을 향해 사랑이 담긴 말인가? 만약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이것들에 해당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아예 말을 하지 않는 것도 올바른 언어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야고보 사도도 자신을 포함하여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다라고 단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 실수가 많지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다는, 실수를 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입이 근질근질하더라도 우리의 말을 최대한 삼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는 그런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노력들을 기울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행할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성숙한 언어 생활은 우리와 관계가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그러해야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부부간의 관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이런 언어 생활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악한 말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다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성숙한 언어 생활을 통해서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배우자와 부모와 자녀, 그리고 우리가 관계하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퍼뜨리는 새순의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